주식의 인싸가 되고 싶다면?
공부하라.
네, 오늘도 주식의 인싸가 되기 위해서 같이 공부를 해볼 텐데 이 좋은 강연을 저만 들을 수 없어서 오늘도 저희 주린이와 함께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쇼딸인데요.
<laughs> 아, 너무 그렇게 막 인신공격을 상처받지 마, 주린아. 오늘 공부할 주인공 주제 무엇인가요?
예, 바로 OTT 세계입니다. 자, 오티티라는 거는 over the top의 줄임말이고요. 인터넷, 특히 이제 모바일 인터넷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동영상을 볼 수 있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글로벌 기업으로는 여러분 잘 아시는 넷플릭스가 있고요. 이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가입자가 한 이억 명입니다. 글로벌 일 위 가입자를 자랑하고 있고요. 이 넷플릭스의 올해 글로벌 투자 금액은 이십일조입니다.
Amazing.
한국 투자 금액은 작년에 삼천억에서 올해 육천억까지 두 배가 늡니다. 이십일조에 육천억이면 얼마죠? 즉 그 말은 앞으로도 추가 투자할 여력이 훨씬 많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후발주자로 애플 티비 플러스와 디즈니 플러스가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도에 지금 출범을 했고요. 이 후발주자로서 이 선발주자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해외 컨텐츠 투자를 훨씬 더, 훨씬 더 강하게 아마, 어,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지상파 삼 사 연합이 만든 웨이브, 그다음 씨제이와 제이티비씨가 만든 티빙, 그리고 최근에는 하다못해 쿠팡까지, 유통업체까지도 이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또 주시해야 될 것은 중국 OTT 업체입니다.
음,
중국 OTT 잘 모르시죠?
어, 네.
아이치이와 텐센트가 있는데요.
텐센트는 들어봤어요.
그렇죠. 이 중국 업체이기 때문에 이 기반이 중국 보-, 기반이에요. 그러니까 가입자 수가 기본 일억 명입니다. 한한령이 풀리고 드라마가 개방이 된다 그러면 이쪽도 상당히 커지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해서 이 국외 OTT 업체들의 경쟁이 무지하게 심해지고 있다.
음,
한국 드라마에 대한 수요가 엄청 늘어나는데 한국 드라마는 가성비가 갑이다. 그렇죠. 이 드라마 제작사들은 예전에 철저하게 그 방송사 대비 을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근데 향후에는 갑 또는 슈퍼갑이 될 것 같은데요. 그 예전에는요, 우리 방송사에서 제작비의 칠십 퍼센트밖에 대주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십, 삼십 퍼센트의 손실이 생기죠. 이거는 네가 알아서 해라. 피피엘, 뭐 협찬 그런 걸로 떼어야 됐거든요.
어,
판권도 방송사가 가져가 버렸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드라마 제작자 입장에서는 흑자 나기가 상당히 어려운 구조였죠.
음. 부도나는 회사도 굉장히 많았고 출연료 밀리는 회사도 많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사실 뭐 버림받았죠.
자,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히트친 드라마인데요. 이 천송이 코트로 유명한 드라마가 뭐죠?
별그대?
예, 그렇죠. 별그대가 중국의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회당 사만 불, 중국 아이치이라는 업체에 회당 사만 불에 팔립니다. 그래봤자 사실 이십 부작이기 때문에 뭐 한 팔억밖에 안 돼요.
음.
하지만은 그걸 사간 아이치이는 가입자 수를 오십 퍼센트를 늘렸습니다.
엄청 벌었을 것 같은데요. <gasps>
그런 식으로 이제 수혜를 받고요. 이천십육 년도에 그 아이유가 나왔던 보보경심려, 그게 회당 사십만 불까지, 그러니까 열 배가 뛴 거죠.
네.
드라마 제작사들도 그때부터 이제 판권에 대한 이제 중요성을 좀 인식을 하게 됐고요. 최근에는 이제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은 가칭 제가 지었는데 OTT 오리지널, 즉 우리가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이렇게 보잖아요.
음.
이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는 제작비를 백억, 백억이라 그러면은 다 지원해 줍니다. 그리고 백이십억에 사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 마진을 그냥 주는 거죠.
음.
대신에 이제 판권은 우리 넷플릭스가 갖고 뭐 독점권을 갖지만은 이 제작사 입장에서는 아무 리스크 없이 그냥 이십 퍼센트를 그냥 얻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드라마 제작비가 늘어날수록 이 드라마 제작사 입장에서는 절대 금액이 그냥 늘어나는 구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이게 가장 이상적인 구조인데 아이피 수익 모델이라고 있습니다. 판권을 이 드라마 제작사가 가지고 있음으로써 이거를 계속적으로 오티티한테 재판매를 하는 거예요. 이 드라마를 이 드라마 제작사가 전액 자기 자본으로 투자를 해서 만듭니다. 그리고 국내 방송사에 하나 틀겠죠.
음.
이제 국내 방송사에 틀면은 이제 방영권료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피피엘이나 협찬, 광고 그런 걸로 충당을 해서 이 제작비 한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일단 회수를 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 제작사가 파는 족족 수익이거든요. 미국 판권은 넷플릭스, 동남아 판권은 아이치에서 팔고, 뭐 유럽 판권은 뭐 디즈니에서 팔고, 이제 이런 식으로 수익은 온전히 이쪽으로 챙기는 거죠.
음. 음. 음.
OTT 제작사들은 경쟁이 심화가 되죠. 그쪽이 수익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대신에 이 드라마 제작사들은 그 수혜를 온전히 입는 거거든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경제학의 가장 기초적인 이론으로 봤을 때 공급은 고정돼 있어요. 근데 수요는 계속 올라가요. 그럼 가격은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렇죠? 수요, 수요가 계속 늘어나니까.
어.
이 드라마 제작사들의 이 제작 편수라거든요. 제작 가능 편수. 그거는 지금 거의 제한돼 있습니다. 못 늘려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해외 OTT 업체들이 그냥 물밀듯이 밀려 들어오죠. 수요는 엄청 늘어나는 거거든요.
음.
이 보통 이제 국내 십육 부작 그 tentpole 드라마의 제작비가 보통 삼백억에서 오백억 정도 됩니다.
음.
미드의 제작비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근데 가성비는 어때요? 글로벌 순위권으로 막 올라가죠. 그러니까는 이 OTT 업체들의 경쟁이 심화될수록 특히 K 컨텐츠, 한국 드라마 제작사의 수혜는 훨씬 더 커진다는 겁니다.
음.
근데 이제 지금 애플 티비 플러스에서 제작하고 있는 드라마 파친코라고 있는데 이게 그 한국 배우 주연이거든요. 이민호, 윤여정 씨 주연인데 제작비가 거의 미드랑 거의 똑같습니다. 회당 제작비가 백이십억이에요. 보통 그 탑 배우들의 그 출연료가 회당 제작비의 십 퍼센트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탑 배우의 출연료는 회당 거의 십억에 육박을 하겠죠. 드라마 한 편으로 백억을 벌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지금 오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김남희 씨도 이제 배우로 전향하면은 아주 떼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거 한번 고려를 한번 해보시고요.
갑자기 연기 수업을.
예. <laughs> 예. 제가 주목하고 있는 종목들은 중소형사입니다. 이 대형사들은 captive 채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바로 틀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수익이 안정적이었어요. 이에 반해서 이제 중소형사들은 어, 실적의 변동성이 상당히 컸었죠. 근데 이제 이 넷플릭스 말고도 이제 다른 업체들이 몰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 업체들의 수혜가 상당히 좀 클 것 같아요.
음.
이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주가가 상당히 강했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이 지리산이라는 드라마를 런칭을 했습니다. 이게 제작비가 삼백오십억인데 중국의 아이치이한테 판권이 팔렸고요. 매출이 아마 칠백억 정도 찍힐 것 같아요. 즉 이거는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는 드라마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팬엔터 같은 경우는 이 상당히 전통 있는 드라마 업체입니다. 이 상암동에 이 빌딩도 있고요. 빌딩도 한 사백억 정도 되는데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오월 달에 그 에스비에스의 방영 예정 드라마가 있거든요. 이거는 그 에스비에스 방영, 그 다음에 넷플릭스 선판매로 수익을 확정을 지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키이스트라는 드라마 업체가 있습니다. 키이스트는 아시겠지만 배용준 씨가 대주주였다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인수를 한 거죠. 이 업체가 올해 한 두 개의 대작 드라마를 할 것 같아요. 사백억짜리, 사백억이면 상당히 크거든요. 넷플릭스 외에 오티티랑 지금 접촉 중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백억짜리 드라마가 있습니다. 그거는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제작이 되고 있어요. 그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소속 아티스트들이 출연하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저는 사실 에스비에스를 좋게 보고 있는데요. 에스비에스는 최근에 스튜디오 S라고 드라마 제작부를 분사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시가총액 대비해서 연간 가능 제작 편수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스튜디오 드래곤은 삼 조에 이십오 편, 제이티비씨 스튜디오는 일 점 육 조에 한 이십 편, 이 스튜디오 S는 한 열다섯 편 이상 제작 가능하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 에스비에스 전체 시가총액이 사천억입니다.
어.
대형사인데 사천억, 에이스토리도 사천억이거든요. 근데 <laughs> 에스비에스, 스튜디오 S 플러스 유튜브 채널 플러스 방송국인데 사천억이라면은 드라마 제작 업체로서의 가치가 빵이죠. 사실 제일 싼 드라마 업체로 좀 보고 있습니다. 매매 팁을 조금 드리자면은 드라마 제작 업체의 그 매매는 미리 사서 뉴스가 나오면 파는 거거든요. 구조적인 산업의 turnaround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단기 변동성은 좀 있을지 몰라도 이 시가총액은 상당히 좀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업체별로 그 올해 연도에 그 이 tentpole 드라마의 라인업들이 이제 월별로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하시고요. 그다음에 이런 것들이 해외 OTT 업체들한테 어떤 식으로 판매가 되고 이 계약 조건 같은 거를 체크를 하시면은 매수 시점을 잡기에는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섹터 중에서도 드라마 제작 부문을 오늘 심우재 고수님과 공부를 해봤는데요. 방송을 보시다가 심우재 고수님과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심우재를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글라스 너무 배우틱한데?
주린이도 배우로 전향. <laughs> 응. 배우가 짱.